바랍니다.
네, 제가 먼저 어, 법률 소위에서 어, 논의된 내용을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대규모 점포를 개설하고자 하는 여, 자는 영업 개시, 영업을 개시하기 육십 일 전까지, 준 대규모 점포를 개설하거나, 개설하고자 하는 자는 영업을 개시하기 삼십 일 전까지는 어, 그 이제 지역, 지역에 따라서 이걸 좀 구별하자 이런 의견이신데, 그게 이제 물론 신도시 같은 데는 좀 상황이 다르다고 봅니다. 전통시장에 인접해서 개설하는 대규모 점포하고는 다르지만 그것을 저희가, 어, 좀 그 부분은 논의를 사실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 일단 이렇게 육십 일로 이렇게 확대하는 것은 그간에 삼십 일로 이렇게 시행을 하다 보니까 이 너무나 시간이 짧다 이런 취지에서, 어, 그 저희가 연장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어, 이제 개설 준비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사실 그 기업으로 봐서는 길기 때문에 육십 일은 충분히 이, 좀 어떤 상황에서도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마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준점, 준대규모 점포를 개설하고자 하는 자는 영업을 개시하기 삼십 일 전까지로 이렇게, 에, 법안이 돼 있습니다만은, 어, 이 법안을 제출한 우리 홍익표 의원이 제십삼 조 삼에 따른 전통, 어, 상업 보존구역, 이것을 사실 저희가 삭제를 했었는데 이것을 삭제하게 되면 오히려 후퇴하는 법안이 되기 때문에, 에, 그러니까 삭제, 예, 삭제를 해, 삭제를 해야, 어, 돼서 이 부분을 오늘 좀 더 논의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소위에서 이렇게 결정을 했지만 오늘 그 수정안을 아마 홍익표 의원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그, 아, 두 번째로 말씀하신 지방자치단체장은 어, 개설 등록 또는 개설 변경하려는 점포 소재지로부터 일정 거리 이내 범위 일부가 해서, 어, 저희가 임의규정으로 했습니다만은 사실 소위원회 우리 의원들의 의견은 강행 규정으로 해야 된다. 그래야 실효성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만은, 어, 정부 측에서 아주 강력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반대를 해서 어떻게 보면, 어, 저희가 절충안으로 합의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런 어, 조항이라도 일단 저희가 입법화하면 결국 어, 그 지역에서 어, 어, 지자체 장에게 또 어, 이해 당사자들이 요구하게 될 경우에는 아마 지자체장이 이걸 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저희들이 좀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사실 저희들 대다수는 이걸 강행 규정으로 해야 실효성이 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은 뭐 더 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추미애 의원님 말씀하신, 추미애 의원님도 이거 말씀하셨죠? 네, 그래서 어, 이 사안에 대해서는 사실 어, 저희들 우리 좀 법안 소위를 하면서 장시간 토론을 했는데 예, 절충안으로 임의 규정을 했습니다마는 의원님들 다수의 의견이 그렇다면 어, 저희들이 다시 한번 어, 우리 상임위 차원에서 합의를 도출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홍영표 의원님 질의하십시오.